사람의 깨달음, 사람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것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불교에서 큰 스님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깨달음을 가졌다라고 말하는데, 이 사람들이 가진 깨달음, 큰 스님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가진 깨달음은 짧은 시간이 아니라 오랜 시간 수행의 결과로 얻은 것이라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불교에서 가장 큰 스님은 아마 성철 스님인 것 같습니다. 93년에 고인이 되셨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것은 성철 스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분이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수행을 하셨다라고 했던 뉴스를 본 기억이 지금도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수행하며 얻은 깨달음이 있었고, 그것을 우리는 그때 당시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하는 그런 깨달음을 이야기했다라는 기사가 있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깨달음 그리고 암, 어떤 것을 한 번에 아는 것은 사람의 삶을 변하게 합니다. 유레카를 외친 아르키메데스는 금과 다른 금속의 비중차를 깨닫고 유레카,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외쳤습니다. 아르키메데스가 깨달음을 얻은 순간은 끊임없는 질문 가운데 답을 발견하였을 때 그가 그 삶에서 내가 답을 찾았다라는 그 기쁨을 얻었다라는 뜻에서 유레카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는 사람이 깨달음을 얻기까지 문답법을 가지고 제자들을 교육했다고 합니다. 끊임없는 질문과 대답 속에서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별하고 모르는 것을 새롭게 깨달아가는 그런 과정을 얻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에 대해서 재정립하고 또 삶의 변화를 얻게 되는 계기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되어서 삶이 변하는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재정립하고 삶의 변화를 얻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의 경우는 내 삶의 질문들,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삶의 상황이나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계속 질문하는 그 가운데 질문 속에서 말씀을 통해 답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깨달음, 성령님의 조명 속에서 내 삶이, 믿음이 새롭게 정립되고 변화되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삶을 새롭게 하는 과정, 그의 삶이 새롭게 되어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1장 14절까지 세 번째 제자들을 만나시며 또 그들에게 조반을 주시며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침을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시며 베드로에게 질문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세 번 하십니다. 그 세 번의 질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 질문에서 자신의 마음이 무너지는, 그리고 그 무너진 마음 가운데 그의 삶이 새롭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세 번의 질문은 무지했고 또 자신의 말을 지키지 못했으며 도망자였던 그리고 배신자였던 베드로의 과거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때에 베드로는 멀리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집에서 베드로는 하나님 하인들과 함께 불을 쬐고 있을 때 대제사장의 여종 중 하나가 베드로에게 너도 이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 라는 질문을 듣게 하고, 베드로는 그 질문에 나는 그 사람의 제자가 아니다. 다시 질문했을 때 나는 아니다. 세 번째 질문을 들었을 때 나는 이 사람을 모른다. 나는 내가 이 사람을 저주하고 맹세하며 모른다라고 부인했던 그런 과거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부인 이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또 이제 시간이 흘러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질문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세 번의 질문, 이 질문을 받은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주님을 아십니다 라고 대답하지만, 세 번째 질문 앞에서 그의 마음이 머뭇거리고 또 그의 마음이 근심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은 베드로가 근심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쉽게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죠. 자신의 과거가 너무도 선명하게 떠올랐기에 근심하며 대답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세 번의 질문을 하시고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며 예수님은 세 번의 대답을 다시 한번 하시는데, 그 대답은 이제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자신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배반했던 과거가 떠오르고 쉽게 대답하지 못할 때에도 예수님은 베드로가 주님께서 아십니다라는 그 대답 속에 동일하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베드로를 배신자라고 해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 그를 품어주시고 너에게 사명이 있다, 너에게 내가 맡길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그에게 제자의 사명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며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의 질문과 베드로의 대답, 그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새로운 사명은 베드로가 사랑하는 것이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하는 질문과 대답 그리고 사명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다고 고백했을 때 그의 삶은 예수님의 배신자로서 무너졌고, 그가 예수님을 섬길 수 없구나, 예수님을 따를 수 없구나, 내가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게 했다면, 지금 예수님의 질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세 번의 질문을 통해서 베드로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것이 나의 힘과 나의 능력, 나의 어떠한 힘, 의지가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있기에 내가 그 사랑에 힘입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내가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그 모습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질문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질문들이 어떤 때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질문들일 수도 있지만, 어떤 질문들은 내 삶을 완전히 송두리째 뒤바꿀 만한 어려운 질문들, 쉽게 해결할 수 없는 질문들, 주님, 내가 나의 원수마저 사랑해야 합니까? 라는 그런 질문들 앞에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 질문들 앞에 마주하게 되면 우리는 처음에는 그래, 내가 내 원수 사랑할 수 있어, 내가 내 원수도 한번 사랑해 봐야겠어 라고 도전하게 되지만, 이내 그것이 쉽지 않음을 깨닫게 되고 기도하게 되죠. 그 기도하면서 주님, 나의 힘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가 나의 원수를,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수와 같은 나를 사랑해 주셨던 그 경험이, 그 말씀이, 그 사랑이, 그래, 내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랑이 있으니 내가 나의 이웃을 내 힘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깨닫게 되면, 그 삶을, 그 질문 앞에 나의 삶의 해답을 찾게 되면, 그리고 나서야 사명의 자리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감당해야 할 사명, 예수님이 맡기신 사람을 돌보는 사명을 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사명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 힘으로 사람들을 품고 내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품는 것이며 섬기는 겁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에 하나는 내 힘과 능력으로 사람을 품을 수 있다는 것인데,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힘으로 하는 것은 그리 오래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내 힘과 능력으로, 내 힘으로 사람들을 섬길 때 변화될 수 있다고 하지만 나의 힘과 능력으로 아무리 섬긴다 할지라도 사람은 쉽게 변화되지 않고 그것이 쉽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내가 사랑해 볼 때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랑해야 사람이 변하는지를 아느냐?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지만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힘과 능력, 그 힘과 능력으로 내가 할 수 없는 사랑을 조금씩 해 나아갈 때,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사랑의 힘으로 해 나아갈 때 오랫동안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의 질문을 통해 한 가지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내 양을 먹이고 치고 먹이고, 그리고 마지막 한 말씀은 바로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와라. 그 따르는 길 속에 너의 삶이 버려진다 할지라도, 너의 삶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영광스럽게 할 것이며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을 통하여 너의 삶이 그 누구보다도 빛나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봅니다. 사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읽을 때마다 우리 마음에 묵상하는 것은 나의 힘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있기에 내가 주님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며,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이 있기에, 주님께서 나를 대가 없이 사랑하셨기에 내가 그 사랑으로 나의 주변에 나의 사람들을 섬길 수 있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삶이 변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 나에게 질문하시는 예수님 앞에 내가 정직히 고백하고 또한 내 삶 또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삶으로 변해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라고 함께 기도하시며 또한 그 예수님이 맡겨주신 일들을 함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